예술을 잇고 사람을 잇는 아트플렉스입니다. 오늘은 한국의 전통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새롭게 풀어낸 김혜린 작가의 개인전 한국 전통 흥과 멋을 소개해드립니다. 이번 전시는 한국 전통의 아름다움과 흥취를 현대적 감각으로 풀어내며 전통미의 깊은 울림을 오늘의 시대로 생생하게 가져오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일부터 십육일까지 서울 인사동 인사 아트프라자 갤러리에서 개최되는 이 특별한 전시에서는 강렬한 색채와 세밀한 진채 기법을 활용해 돌가루와 보석가루를 섞는 작업으로 한국 미술의 새로운 차원을 선보입니다.
보석을, 그리고 특히 여인들은 궁궐에 들어가는
작가 김혜린님은 오랫동안 한국 전통 회화에 매료되어 왔으며 김홍도와 혜원 신윤복의 작품에서 받은 영감을 바탕으로 작업의 뿌리를 내리셨습니다. 이번 전시에서 특히 주목할 점은 한복과 한국적 색감을 넘어 이제는 전 세계인이 공감하고 즐기는 문화로 확장된 전통의 재현입니다. 인사동을 거니는 다채로운 인종과 국적의 사람들이 한복을 입은 모습을 관찰하며 그 감동을 작품에 담아냅니다. 또한 재료와 기법에 대한 작가님의 도전이 엿보이는 부분도 작품의 큰 매력입니다. 동양화 물감에 돌가루, 보석가루를 갈아 넣어 다층적으로 중첩하는 진채 기법은 작품의 깊이와 생기를 주며 한지의 은은한 질감은 전통과 현대의 완벽한 조화를 이룹니다. 작가님은 오늘날의 한국이 밝고 긍정적인 세계적 흐름 속에 서 있음을 강조하시며 그 에너지를 작품에 과감히 담아내고자 노력하셨습니다. 김혜린 작가님은 국내뿐 아니라 미국, 독일, 프랑스, 싱가포르 등 세계 각지에서 전시를 통해 글로벌 감각을 키우셨고 기독교 미술 활동과 신앙이 예술 작업의 깊은 신념으로 자리 잡고 있음을 말씀하셨습니다. 작품을 통한 영혼의 맑음과 긍정적 메시지를 전하고자 하는 작가님의 철학이 전시 전반에 흐르고 있습니다. 이 전시가 특별한 이유는 단순한 전통의 회복을 넘어 변화하는 현대사회 속에서 한국 전통미를 세계인의 언어로 확장하고자 하는 예술적 시도라는 점에 있습니다. 김혜린 작가님의 작품을 통해 전통과 현대, 지역과 세계가 만나는 새로운 예술적 공간을 경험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소중한 관람객 여러분께서는 이번 전시에서 놀라움과 신선함은 물론 한국 전통미가 지닌 찬란한 가능성을 함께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작가님과 아트플렉스는 앞으로도 더욱 견고하고 깊이 있는 전통미 연구와 작품 활동에 매진하며 한국 미술이 세계 무대에서 감동을 선사할 수 있도록 최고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이번 전시 소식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 한국 예술의 빛나는 여정을 꾸준히 함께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예술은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하는 힘이자 문화의 다리입니다.
김혜린 작가님의 빛나는 작품들과 우리 모두가 만들어갈 미래 예술의 길에 깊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